세상 모든 궁금증 머니 머니.
머니 머니.
네. 자, 저희
안녕하십니까, 핑페더님.
호주에서 발견, 아니 호주 은행에서 발간하는 이 보고서.
예, 차트팩이라는 보고서를 한번.
네, 지난 시간에 단 한 페이지도 넘겨가지 못하고 네, 잡담으로 <laughs> 네, 네, 끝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잡담으로 중요한 잡담부터 그랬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보고서를 보도록 합시다.
예, 보고서 한번 보시죠. 이거 이거 재밌고 즐거운 보고서.
네. 와, 드디어 내려가고 있네.
아, 한 페이지 넘었습니다. 지금 막 그래갖고 뭐 목차가 나옵니다.
<laughs> 네.
와, financial market 해갖고 뭐 world economy 해갖고 뭐 Australian growth, inflation, 뭐 household sector, business sector 있는데 앞에 쪽만 좀 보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나머지 건 뭐 저희 나라도 아닌데 굳이 뭐 볼 필요는 없고 궁금한 월드 섹터 이런 건 보죠.
네. 네, 그렇죠. 네.
와, GDP world 이렇게 나옵니다.
네.
뭐 신빙성 이게 맞냐 틀리냐 그건 뭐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건 중앙은행 자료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그래도 그러니까 아니야.
난 또 신빙성 그래서 이 보고서 안에 신빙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순간.
아니잖아요. 이게 뭐
그러니까 맞냐 틀리냐 이게.
맞냐 틀리냐 이런 거는 뭐 말할 필요 없습니다. 뭐 예, 틀린 걸 보고 싶으면 가서 틀리고 싶으면 이제 호주 중앙은행을 때리면 됩니다.
그런 건 따지면 안 되죠.
가서.
그렇죠.
근데 뭐 호주 중앙은행과 싸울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상하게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데 뭐 뭔데 하면은 아하, world GDP가 빠지고 있구나.
네.
이걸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뭐 그래, 뭐 또 누가 누가 몰라 이렇게 말하면 어허, 단 몇 개월 전만 해도 사람들이 다 함께 아니라고 난리 법석을 떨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그렇죠.
아, 그럴 리가 없어.
네.
예, 저희가 그래서 많이 힘들었었죠. 자, 그리고 이제 이거 보시죠. China contribution to GDP growth라고 나옵니다. 오, 이거 뭔데? 중국의 성장과 GDP가 성장을 하는데 무엇가 거기에 좀 기여를 많이 하고 있는가? 이제 그 이야기입니다.
네, 네. 네.
보시면 맨날 나오는 거죠. 이 consumption, 소비, investment, 투자, net export.
네.
아, 이건 그 트럼프가 난리치는 수출입니다.
네.
보면 수출은 옛날에 서프라임 전에 좀 도움이 됐었는데 그 후에는 도움이 된 적이 별로 없습니다.
네, 네.
작년에 17년 정도, 작년에 17년 정도 좀 도움이 됐었고 별로입니다. 그럼 뭐가 대부분 도움이 많이 됐는데 그러면 옛날에는 투자의 왕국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걸 보고 뭐라 하냐면 아, 중국은 부동산의 왕국이야. 아라고 말하면 토건족의 왕국.
네, 네, 네. 네.
우리도 그랬습니다. 뭐 도로 깔고 뭐 깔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고급스럽게 표현해서 SOC.
SOC를 많이 했었죠.
네.
예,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consumption, 소비가 되게 좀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안 사준다고 하니까.
네, 그렇겠네요. 네.
예, 근데 보면 여기 좀 막 그 서프라임 때 보면은 이제 해외 수요가 줄어든 거죠. 해외 수요 줄어들었다? 뭐냐면 이제 수출이 안 됐다 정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근데 표상으로 볼 때는 상당히 많이 찌그러졌네요.
예. 어우, 그렇죠.
엄청나게 높이 저렇게까지 올라갔다가 거의 반토막 됐다고 생각될 정도로 사실 줄어들었으니까.
경제 성장이 이제 6% 미만 떨어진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네.
이거 뭐 한쪽에서 그런 얘기도 합니다. 저도 안 믿긴 하는데 아, 중국 숫자는 어차피 안 믿기 때문에 아무도 안 믿습니다. 이 숫자를 일단 뭐 6% 했다는데 한쪽에서는 그 정도 안 나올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도 많고 뭐 한 2% 아니야 이런 얘기도 있고 마이너스라는 얘기도 있는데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네. 네, 네.
일단 뭐 중국 정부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해갖고 소비가 중요하다. 그리고 소비가 잘 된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미국도 그러죠.
네.
미국도 아, 우린 소비로 사는 나라야. 소비가 잘 되고 있어. 그러니까 문제가 없어 이러는데 뭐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음.
뭐 걔들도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조금 더 내려가 보면은 이제 이런 표가 또 나옵니다. Advanced economy 하고 보면 이제 몇 개 나라 주요 선진국들의 얘기가 나오는데요.
음. 네. 그렇게 보면 되게 정말 특이하네요.
예.
호주의 은행에서 발행한 보고서인데 보통 이런 내용들이 자기 호주 상황을 딱딱딱 얘기하고 후반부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런 얘기를 하네 애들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랑 생각이 달라요.
<laughs> 그러니까
아, 우리 얘기하고 맨 마지막에 붙이면 아, 이런 것도 있어라고 얘기하는데 얘들은 아, 큰 물부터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흔히 말하는 top-down 방식이네요.
그렇죠. top-down이죠.
<laughs> 네.
그래갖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설명을 딱 하고서 야, 이거 봐봐, 여기 이러니까 우리는 어려울 수도 있고 좋을 수 있는데 우린 뭐 경제 어떻게 간다 뭐 이런 설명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더 그 객관화할 수는 있겠네요, 말 그대로.
그렇죠.
네.
항상 정신 승리하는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정신 승리가 되게 심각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네.
근데 우리는 정신 비하를 합니다.
그렇죠.
얘들에 비해서 우리는 잘하고 있거든요.
네, 네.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근데 사실은 그게 정신 비하라는 표현이 맞기는 한데, 아니, 그러니까 비하가 맞긴 한데 그 정신 비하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제가 볼 때는 외국을 보지 않고 그냥 우리끼리만 우리만 봐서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습니까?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네,
그 말씀 맞는 것 같습니다. 딴 나라는 지금 마이너스 금리 할 정도로 엉망진창인데 우린 그래도 1%입니다.
네, 네.
1%와 그렇죠.
1%인데도 지금 난리잖아요. 뭐 이래가지고 나라가 망한다.
마이너스 가면 <laughs> 아니, 마이너스를 아직 안 갔는데 이 사람들이 아직 그냥 마이너스를 가봐야 제대로 이제 망한다 안 망한다 결판을 낼 수 있는데, 예, 보면 여기 미국이 나오고요.
<laughs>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뭐 유럽도 나오고 일본도 나옵니다. 뭐 색깔별로 아, 이게 표가 너무 좋아요. 딴 나라들은 이 명도나 채도로 하는데 여기는 색깔 딱 나눠갖고 해줍니다.
<laughs> 네.
여기 보면은 뭐 유로존 이제 꼬꾸라 박는 거 나오고, 뭐 일본, 예,
그렇게 치면은 확실히 그 일본의 위용을 알겠네요. 미국, 유럽, 일본이잖아요. 여기 나온 세 개가 네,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잖아요, 일본이.
그렇죠. 3개국, 예, 그렇죠. 근데 아예 중국은 따로 해줍니다.
아, <laughs> 그래도 같이 해줘야지 좀 비교가 되는 거 아니야?
아, 더 중요하니까.
아, 그런가요?
더 중요하니까 걔들 앞에.
하긴 호주 입장에서는 그럴 수는 있겠네요. 네,
그렇죠. 호주 앞에 그 이제 아, 역시 이제 선진국인데 걔네는 이제 우리랑 제일 많이 거래를 하니까 중국을 앞에 따로 하나 해주고 그다음 선진국 3개 경제지역 그래갖고 미국, 일본, 중국 해가지고 아니 미국, 유럽, 일본 해가지고 3개국을 탁탁탁 얘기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보면 일본이 약간 반응 나오는 거 나오고 그 후에 이제 유럽과 미국이 뭐 미국이 recession 오냐 안 오냐 한참 싸우고 있는데 자네 역전했다고 뭐 오든 말든 얘들 입장에서는 아, 상태가 안 좋구나.
네, 음,
뭐 안 좋은 거는 뭐 거부할 수 없죠.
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나옵니다. East Asia, 동아시아인데 여기 한국이 나옵니다.
음, 네, 그렇겠죠.
사우스 코리아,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라고 나옵니다. 저는 인도네시아 나라 참 좋은 것 같은데요. 가긴 겁이 나갖고 못 가겠습니다. 지진 나갖고 빠져 죽을까봐.
음. 그렇게 치면은 정말 좀 특이하긴 하네요.
예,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를 같이 이렇게 보여준다는 게 그렇게 비중이 있다는 얘기일 거잖아요, 사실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보여주는 걸 거잖아요.
그렇죠.
네.
한국만큼 비중이 있는 거죠, 사실은 걔들이.
네, 그러니까 저게 보여준 걸 텐데, 어떻게 보면 되게 신선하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저 나라들이 큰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 외 생산 기지가 쟤들이란 얘기죠.
네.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나라의 보고서들 또는 유럽, 미국에서 한 보고서들 같은 경우에는 저런 나라들이 절대 안 나오잖아요, 사실은.
네. <laughs> 그래서 신경 안 쓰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조업 중심 국가인 거죠, 얘네가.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딱 저 나라들 같이 이제 보여준다는 사실이 되게 신선하네요, 보고서가.
예.
<laughs> 그런 의미에서는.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뭐 아까 우리는 너무 우리만 보다 보니까 이거 시리즈로 되게 괜찮겠는데요?
네.
<laughs> 이거 딴 나라 것도 한번 보고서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 그래서 뭐 좀 뭔가 좀 봐야 돼요. 얘들 우리도 제조업 중심 국가지만 호주에서 보기에 우리랑 동급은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라고 얘들 보는 게 맞거든요.
네.
지금 입장에서 뭐 독일 아직 독일하고 뭐 프랑스라든가 걔들은 유로존 한꺼번에 묶어서 봤으니까 이제 얘들 정도가 호주가 보기엔 아 제대로 돌아간 나라다.
네, 예, 예. 네, 네. 음, 음.
생각해보면 얘들 말고 별거 없어요.
네.
인도? 걔는 뭔가 이상하고 러시아? 제조업하고 좀 거리가 먼 것 같고 그럼
네. 아, 뭐 러시아는 사실 걔들 얘네 호주랑 똑같은 놈들이니까 파는 건 똑같으니까.
그렇죠. 걔들 원자재 파니까 걔들 말고 인도는 뭘 있긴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이상하고 뭐 그럼 아프리카인데 그 다음에 남미는 뭐 원래 없다 치고 에 그렇죠.
예, 네. 네. <laughs> 네, 경쟁 상대네 그렇게 지금 호주랑은. <laughs> 네.
그러니까 얘들의 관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딱 보기에는.
네.
그래서 좋습니다. 좀 한번 내려가 보죠. 또 뭐가 있는가. 보게 되면 이제 어드밴스드 이코노미하고 인플레이션이라고 나옵니다.
아, 네.
인플레이션 물가가 뭐 움직인다는 거 설명하고 인플레이션이하고 인플레이션 어떻게 되고 있는가 보면은 뭐 쭉쭉 올라가면 좋겠는데 올라가는 거 말고 2%에서 1% 사이에 전 세계가 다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인플레이션. 네.
그래갖고 유로존 이야기도 나오고 뭐 일본 이야기도 나오고 미국 이야기도 나옵니다.
네.
근데 여기서 항상 중요한 건 그거죠. 우리 궁금해하는 거 있잖아요. 일본 어떻게 되는 거야? 옛날에 마이너스 가가지고 디플레이션 시대에 가고 막 어려웠다.
그렇죠. 네.
역시 일본은 어려워 막 그랬었는데 바보 헛소리가 돼버렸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0.4% 찍었기 때문에 0.4%, 0.7% 찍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본에 되기 직전이라서 남 욕할 상황이 아닙니다.
<laughs> 네.
지금 상황은.
음.
그렇지만 <clears throat> 그거랑 상관없이 다 함께 온 국민이 헛짓거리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거 뭐 다른 거 갖고 맨날 지금 입다구냐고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사실은 이 물가 떨어지는 게 훨씬 더 무섭고 중요한 건데 관심이 없습니다. 또 여기 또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인도 그리고 이제 중국의 인플레이션입니다.
음. 네.
아 여기서 인도가 처음 나옵니다.
아.
경제적인 건 관심은 없지만 인플레이션까지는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인도 인플레이션이 되게 높았다가 이제 쫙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네, 네. 그러게요.
그래서 얘도 5% 미만입니다.
거의 지금은 중국이랑 같나요? 역전된 건가요?
거의 똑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이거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laughs>
저도 이게 몰랐었는데 이제 엊그저께 잘 찾다가 알았습니다. 아, 인도에도 은행이 망해가지고 난리라는 것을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아.
작년부터 터져가지고 지금까지.
음.
그러니까 이게 인플레이션이 이 모양인 게 아마 이제 경제가 엉망진창이 되니까 아마 얘들도 이렇게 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뭐 중국은 이미 엉망진창이 돼 있고.
뭐 그 인도도 중국처럼 그 각 워낙 그 국가가 크다 보니까 지역별로 완전히 다르다고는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그나마 중국은 그 공산국가라서 중앙 정부에서 해라 그럼 밑에서 하는 건데 이제 인도는 그렇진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럴 것 같습니다. 거기도 예. 예. 그렇죠. 거기 그나마.
중앙정부에서 해라 그래도 지방정부에서 안 한다 그러면 안 하는 거더라고.
완전 지 마음대로.
<laughs> 네.
놀랍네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그 흔히 말해서 그 인도도 어떻게 보면은 각 개별 개별 그 국가가 합쳐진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예를 들면 뭐 경기도 뭐 강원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한국 정부에서 그럼 거기에 짓는 거 오케이 좋습니다 하면은 이를테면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이 이를테면 경상도 가서 경상도 근데 우리 중앙정부한테서 땅 어디 할까 그랬더니 무슨 소리야, 우리 들은 적이 없는데. 그러면서 그 네, 지방 정부가 따로 또 그 허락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막 가네요, 거기도. 아, 옛날에 맨날 포스코 가갖고 되게 고생했다고 들었는데 그게 그 얘기군요.
중앙 정부하고 상관없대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포스코가 이렇게 된 이유가 중앙 정부에서는 허락해서 보냈는데 지방 정부에서는 아, 나는 몰라, 관심 없어, 안 할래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답이 없군요. 지방정부 싸우다. 아, 민주주의의 악습이 다 나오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인도는 이제 민주주의는 아니잖아요, 사실은. 정확히 보면은 그러니까 애매하잖아, 걔들은 어떻게 보면. 네.
그도 그렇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걔네들은 그냥 각 그냥 지방 정부가 오히려 더 그냥 알아서 하는 거래요. 네. <laughs> 중앙 정부 따위는 상관 안 돼요.
어, 재밌네요.
네, 왜냐하면 더 걔네들은 그 또 그 뭐 경상도면 경상도 뭐 여기면 다 민족이나 이렇게 다 다르잖아요.
<laughs> 어, 그렇죠. 거기 아예 다른 민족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간에 쟤는 쟤네 우리 우리라고 생각을 한대요.
걔네는 원래부터 종교도 다르고.
같은 그냥 인도라는 국가의 카테고리에 묶여 있을 뿐이지.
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 저기 나와 있는 그런 것도 아마 그 개별 지방으로 가면 완전 달라질 것 같기는 해요.
아.
생각해 보면.
그럼 걔네는 파키스탄이나 방글라데시하고 싸우긴 싸워야 되겠네요. 그거 없으면은 나라가 어떻게 보면은 그 국가를 갖다 묶는 하나의 그 국가의 원래 적이 있으면 또 강하게 묶지 않습니까?
<laughs> 아, 국가 정체성이 네, 네. 아, 그렇죠. 네.
예, 파키스탄하고 핵전쟁만 안 하고 싸우는 거는 괜찮네요.
근데 뭐 그렇게 치면 그것도 사실은 뭐 그 접경지대 인도 사람들이나 그렇지 뭐 멀리 떨어져 있는 인도 사람들은 뭐 쟤들 그냥 지네들 싸우나 보다 그러고 우리 사람들 그러지 않을까요?
예. 그렇죠. 나라가 넓으니까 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치면?
네, 그렇죠. 뭐 기분은 계속 안 좋게 안 좋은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국민들 동원을 할 것 같고 뭐 정부 입장에 나쁠 게 없겠네요.
네. 네, 네.
그렇게 보면.
네.
자, 그리고 다음 부분은 labor market입니다. Labor market 뭐 실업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dvanced economy 해갖고 unemployment.
음.
그러니까 뭐 실업률 보면 실업률 어떻게 되면 되게 낮습니다.
네.
대부분 다. 그러니까 뭐 실업률이 없으니까 좋은 거죠.
네.
아,
전체적으로 근데 어쨌든 실업률은 다 그 위에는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
서프라임 이전만큼 예, 그죠. 전체적으로 이제 실업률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먹고 살 만한 상황이다라고 말하고 싶은데 다들 죽겠다고 난리죠.
네. 네. 네.
예, 놀라운 상황입니다. 뭐 그리고 월급은 아, 이건 월급 상승률이거든요.
네.
전반적으로 올라왔다가 이제 근래에 좀 떨어졌네 정도 상승률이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확실히 천조국의 위력이 나오네요.
예, 천조국.
월급은.
아, 천조국 이렇게 올라갔죠.
네.
올라가고 그러니까 좀 되게 대호황이죠. 옛날에 요때 요 전에 보시면은 미국하고 비슷했다.
네, 네.
유럽이 보면 지금 이제 유럽은 침체하고 미국은 잘 나가네 정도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인플레이션율 이게 동아시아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 이제 South Korea, 한국이 나오죠 여기. 그래갖고 거의 뭐 바닥에 붙어 있는 게 보이고, 생각보다 말레이시아가 바닥으로 달라붙었습니다.
<laughs>
저희 못 사는 나라는 물가가 많이 올라간다고 생각하는데, 예, 이제 그렇지 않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게요.
얘들이나 쟤들이나 다들 지금 저물가 속에 빠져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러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네요.
이게 뭐 쉽지가 않습니다. 뭐 다 이게 저물가 상황이 해소가 안 되는 겁니다. 해소가 안 되니까
그러네요. 네.
좀 더 가면 이제 뭐가 나올까 또 한번 이게 이렇게 또 핑크 변호사님 거 모시고서 이렇게 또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정말 여러분들 보시면서 되게 강의 아니고 이게 한 칸씩 보는 거죠.
<laughs> 뭐 무슨 강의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강의하고 나는 저기 <laughs> 강의생으로 네, 뭐 그 방청객 모드 와.
예. <laughs> 아니죠. 이게 <laughs> 방송이 아니고 그 옛날에 그 무슨 다큐멘터리를 봤는데요.
<laughs> 네,
다큐멘터리 거기 이제 교수님이 이제 발표를 하는 겁니다. 앞에 강의를 해요.
네,
근데 그 앞에 누가 앉아 있냐면 노벨상을 탄 노 교수님이 앉아 있는 겁니다.
어, 네, 네,
뭔가 했더니 하버드 대학교에서 한국인 교수가 이제 거기 설명을 하는 거예요. 학생들한테 강의를 하면은 수업을 할 때 그 앞에 그 학과에서 높은 교수님이 나와서 점수를 매긴답니다.
네, 네, 네.
근데 하버드 대학교다 보니까 그 사람이 노벨상을 탔대요.
아, 아,
그러니까 교수가 수업을 하고 나오면은 등에 땀이 잔뜩 배어 있는 겁니다.
아, 그렇겠네요.
예, 이건 뭐 <laughs> 그 사람도 전문가인데 그 앞에 노벨상 탄 그 노 교수가 앉아가지고 뭐 인류의 뭐 끝판까지 간 사람들이 나와서 앉았으니까 저는 <laughs> 핑크 변호사님 앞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있는 거죠.
내가 지금 한 얘기가 맞는 거야, 틀린 거야, 막. 네, 네, 그렇죠. 그렇겠네. <laughs>
<laughs> 관객이 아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뭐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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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뭐 전문가 앞에서 말하는 거라 너무 이게 두렵습니다, 사실은. <clears throat> 자, 이게 좀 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manufacturing 나오죠. 제조업 얘기가 나옵니다.
네.
제조업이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뭐 안 좋아 보이는 건 맞죠. 이게 한번 뚝 떨어지고 있었고 마이크를 들고, 그것도 괜찮겠습니다.
차라리 그 마이크를 들고 하시는 게 어때 그러면은? 네,
마이크를 들고서, 예, 여기 보시면 제조업이 뭐 내려왔다 올라갔다 하는 거 나오니까 뭐 이렇게 썩 크게 움직인 건 없는데 사실 뭐 좋지도 않다는 것도 알 수 있겠고, 뭐 산업 생산도 보시게 되면 뭐 이렇게 썩 좋진 않네, 뭐 이렇게 보시겠고, 리테일 세일해갖고 물건이 점점 더 안 팔리고 있네.
네,
우리가 점점 사기 어려워진다는 게 뭐 이런 얘기겠죠.
네, 네, 네.
옛날 잘 팔리는 시절이 있었는데 서프라임 전에. 그리고 뭐 요건 이제 고정 투자거든요. 이제 세계 고정 투자를 덜 하겠다. 건물 덜 짓는다 정도로 예, 봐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이런 까지, 이게 중국 얘기네. 중국.
네, 그렇죠.
세계 중국. 그러니까 중국이 점점 더 이상해져 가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이제 미국이 이제 칼을 꽂는 거죠. 자식 너 그러면 안 돼 하면서 때리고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중국에도 관심이 많아요.
음,
차이나 경제에 되게 많죠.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resident property. 이거 저희가 좋아하는 겁니다.
<laughs>
저희가 좋아하는 거 뭐죠? 이거 한국어라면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15분이 되었으니까 사람들 관심이 많으시니까 잠깐 쉬었다가 큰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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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럼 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일단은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
안녕.